자, 6번. 지금 fx가 몇 차 함수? 4차 함수고요. Gx는 x는 0 이상에서 이렇게 정의가 된대요. 그리고 나서 요 gx는 가, 나, 다 조건을 만족한대. 그때 f-2를 물어봤어요. 그러면 제일 먼저 뭐부터 생각하자? 목적. 목적이 누구예요? Fx를 구해야겠죠.
네.
그러면 다시 올라가서 fx가 있는 부분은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잖아요. 그럼 여기 위에 걸 봤을 때 미지수가 두 개 있으니까 식이 몇 개 있으면 된다? 두 개 있으면 아, 내가 fx를 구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줄을 보면 뭘 하고 싶어요? 질문해 볼게. 양변 미분할 수 있어요? 없어요? 미분할 수 있어요. 미분할까요? 미분하는 문제는 아니에요. 그 이유가 뭘까? 이렇게 나와 있을 때 학생들이 0 집어넣고 양변을 미분하고 싶어 하는데 지금 이 부분이 수학2죠. 수학2는 합성함수 미분 배웠어요? 안 배웠어요? 안 배웠잖아요. 여기 아래 끝이랑 위 끝에서 요 1차항의 계수가 1이 아니죠. 그렇게 나왔을 때는 수학2에서는 미분 못합니다. 양쪽을. 그래서 미분하는 문제도 아니다. 그러면 양변을 미분할 수 없기 때문에 결국에 요 gx라고 하는 식은 내가 그래프를 추론해서 이 조건을 만족하는 걸 찾아줘야 돼요. 그렇게 흘러갈 수밖에 없어요, 생각이. 따라서 그래프 추론해 볼 건데 여기 안쪽 봐보자. 이 피적분 함수를 보시면 하나는 그냥 ft가 있고 하나는 절대값 ft가 있죠. 그럼 요 피적분 함수를 봤을 때 어떤 생각이 들어야 되냐면 ft가 0 이상일 때는 몇 나와요, 얘가? 0 나오죠. 그리고 ft가 음수일 때는 몇 나와요? 2ft 나오죠. 됐죠? 그 다음에 이제 가나다 조건 보면 x가 0과 1 사이에서는 gx가 상수함수고 1과 5 사이에서는 gx가 감소함수이고 x가 5보다 클 때는 gx가 상수함수래. 요 나 조건 봤을 때 만약에 이 gx가 양변 미분할 수 있었다면 얘는 분명히 미분해서 문제 풀었을 건데 미분이 안 되니까 그래프를 이용해서 추론해서 문제 풀 거야. 알겠죠? 그리고 쌤이 전에 말했죠. 그래프 추론하기 어려우면 어떻게 하라고? 일단 막 그려. 뭐라고요? 자, 무슨 말이냐면 이 fx가 어떤 함수예요? 우함수죠. 자, 만약에 그래프가 이렇게 있다고 해볼게요. 예를 들면 그러면 이 상황에서는 ft가 다 어떻게 돼? 0 이상이죠. 그럼 이 부분이 몇 나오겠어?
0 나오겠지? 아, 여기 보이는 이 부분을 쌤이 KT라고 해보자. KT. 그럼 이렇게 나오면 KT가 몇 나와? 0인 거죠, 이렇게. 괜찮을까요? 아, 얘가 KT. 그럼 0을 아무리 정적분 해봤자 몇 나와? 0 나오죠. 그럼 GX 몇 나온다? 0 나와요. 근데 조건에서 가, 나, 다를 보면 나 조건에서 감소하기도 한다 했잖아요. 근데 계속 0이면 돼, 안 돼? 그럼 안 돼요. 괜찮을까요? 아, 그러면 이 그래프가 안 된다는 건데 왜 안 되는지를 한번 고민해 봐야 돼요. 이 그래프 왜 안 될까요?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안 되는 걸까? 그게 아니고 모든 x 범위에서 다 0 이상이면 안 되는 거지. 0 이상만 있으면 항상 이 부분이 0 나오는 거라서 안 되는 거잖아. 즉, 요 그래프도 안 되지만 자, 요런 거 돼야 안 돼? 이것도 안 되겠지. 0 이상이니까. 아, fx가 x축 이상에 있으면 안 되는구나. 그럼 아래에 있는 부분이 있어야 될까 없어야 될까? 있어야겠지. 생각이 그렇게 넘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다시 한번 그려보자. 얘가 y는 fx야. 그럼 y는 kt를 한번 그려보자. 여기 0 이상인 부분은 어떻게 된다고 했어? 0 나온다고 했죠. 괜찮을까요? 그리고 0보다 작으면 2배가 된다고 했지. 그러니까 이 부분은 0보다 작기 때문에 2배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이렇게 나오겠죠. 자, 여기 보이는 이 주황 색깔이 kx예요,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요 마이너스 x부터 2x까지 정적분 할 건데 0과 1 사이에서는 항상 상수함 나온다고 했죠. 자, 우리 상상해보자. 마이너스 x가 이렇게 있고요. 2x가 한 이쯤에 있다고 하자. X가 점점 커지면 커질수록 정적분 구간이 이렇게 변하지. 괜찮아요? 그럼 정적분 값이 점점 감소해요, 증가해요? 감소하고 있지. 정적분 값이 음수 나오자, 점점 더 크게. 그럼 가조건을 만족해요, 안 해요? 가조건은 x가 0과 1 사이로 점점 커질 때 요 gx가 상수함수가 되어야 하는데 이런 그래프에서는 이렇게 정적분하게 되면 점점 정적분 값이 더 작아지기 때문에 가조건을 만족한다, 안 한다? 안 하죠. 아, 따라서 이거 아니구나. 근데 아까 x축보다 위에 있을 때는 몇 나왔어? 정적분 값이? 0 나왔었지. 그때는 상수함수 나왔는데 얘는 이 부분에서 아래에 있다 보니까 상수함수가 안 나와요.
그럼 아까 첫 번째 그린 그림이랑 지금 그린 그림을 잘 고민해서 어떤 결론이 나와야 되냐면 이러한 그림이면 어떨까를 고민해 봐야 돼요. 그러면 kx는요? 이렇게 나오겠죠. 자, 요거 주황 색깔이 y는 kx고 요 흰색이 y는 이게 fx예요. 이렇게. 괜찮죠? 네. 자, 그 다음 가조건 볼게요. 0부터 1까지 gx는 상수함수 나온다 했는데 x가 0부터 1까지 갈 때 요 아래 끝은 0부터 마이너스 1까지로 가지. 여기 윗끝은요? 0부터 2까지로 가지. 그러니까 오른쪽이 더 빨라요. 윗끝이 더 빠르니까. 이렇게 진행하는데 언제까지? 마이너스 1부터 2까지는 항상 뭐가 나온대? 상수함수가 나온대. 그러면 2가 어디에 있어야 될 것 같아요? 여기에 있어야만 마이너스 1부터 2까지는 항상 뭐가 나와? 0 나오잖아, 정적분값이. 2보다 살짝 더 커지면 어떻게 돼? 정적분값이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되겠어? 감소가 되겠지. 괜찮을까요? 그리고 나서 1부터 5까지는 얘가 지금 어떻게 돼? 마이너스 1부터 마이너스 5까지로 하고 얘는 어떻게 되죠? 2부터 10까지로 가죠. 그러니까 마이너스 1부터 2까지 해서 쭉 진행해가지고 마이너스 5부터 10까지 할 건데 그때의 정적분 값은 점점 작아져야 된대. 그럼 이 그림에서 쭉 가서 언제까지? 마이너스 5부터 10까지 점점 정적분 값이 작아져야 돼요. 그러면 여기가 몇 나올 것 같아요? 그러니까 10이라고 하는 학생은 좀 생각이 없는 거고, 근데 거의 다 10이라고 생각해요. 대부분 여기를 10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자, 얘가 10이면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볼게요. 마이너스 5부터 10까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. 그치? 좀 더 더 진행해봐. 이쪽에 계속 음수 넓이가 더해지는 거니까 더 작아지지 않아요? 그럼 여기가 10이 아니라 뭐가 돼야 돼? 5가 되어야만 이 부분도 마이너스 5가 될 거고, 마이너스 5부터 10까지 그 다음 진행했을 때는 어떻게 돼? 상수함수 나오면서 나 조건을 만족하겠지. 아, 그래서 이렇게 나왔을 때 나와 다 조건을 만족함으로 fx를 내가 구할 수 있는 게 얘는 최고차항 계수가 1이죠. 그리고 2, 5, 마이, 마오를 지나니까 이렇게 적을 수가 있고 문제에서 요구하는 F루트 2를 구할 수 있겠죠. 괜찮을까요? 이거 여기서 배울 수 있는 거. 추론 문제는 그래프 추론할 때 잘 안 되면 어떻게 하자? 막 그리자. 막 그린 다음에 어떻게 하자? 왜 틀렸는지 생각해보자. 그래서 왜 틀렸는지 그 조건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 조건이 안 나오도록 그래프 다시 추론. 아시겠죠? 그럼 또 틀려. 그럼 또 다시 추론. 근데 그냥 계속 그래프를 내 마음대로 이거 그렸다가 저거 그렸다가 한 게 아니라 적어도 어떤 걸 그렸을 때 틀렸으면 왜 틀렸을까를 반드시 고민하셔야 돼요. 그래서 그 틀린 이유를 배제시킨 그래프를 그려야지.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그래프 그려버리면 이상하잖아, 그거는.